왜이리시끄러운것이냐? 왜이리시끄러운것인가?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 말할게요. I'm number one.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 점프, 소년 점프, 와다다다다다. 아, 이건 아닌데 아무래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진짜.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웠어 목욕탕 아니. 아, 구찌갱 구찌 구찌갱 구찌 구찌갱 구찌 B A W Y Another level 얍 얍 얍. 요즘 이런 게 유행이라며. 아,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지 왜? 아, 감독님 힙해요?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백화점 갈까?
충주에 백화점이 어딨어요? 아이, 누굴 바보로 하나. 아이, 진짜. 에이.
오.
와, 연예인이다.
우와, 연예인이다.
아이, 뭐가 또 연예인까지.
오, 멋있어.
아이, 감독님 왜 그래요 자꾸. 아, 모자 좀 받아줘요. 근데 나오겠죠?
잘하고 왔어요?
아, 랩으로 찢었죠 나는. 쇼미더머니 구 봅시다. 엠넷이 편집을 진짜 잘했나봐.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나오고 있지?
Much, much, much later.
어, 나온다 나온다.
어디 어디?
여기 나왔잖아. 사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아유, 뭐 사인이야. 왜 이래 시끄러운 것이냐? 왜 이래 시끄러운 것인가? 보였죠? 나 나왔다니까. 진짜 나왔잖아.
삼 초.
이제 바로 할 것 같은데? 뭐야? 왜 다른 사람 나와요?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죠?
Nope.
아!
아쉬워요?
네.
그럼 지금 보여줘 볼래요? 구독자님들은 못 봤잖아요, 충주씨 랩하는 거.
알았어요. 해볼게요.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 말할게요. I'm number one. 우주 최초 수다 공무원. 이곳에 나타나니 모두가 주목해. 허나 충주씨 바라기들은 환호성을 질러 호. 쇼미에선 불고 나서 나는 충주를 알려. 홈쇼핑 과일 내가 팔면 전부 매진 yo. 이제 나를 보고 쫄겠지 펭수는. 전국민의 캐릭터는 내 목이 되겠지. 계장님 이제 해주겠지 날 인정을. 잔소리 그만하고 받겠지 내 사인을. 이 랩은 나를 담아내기 위한 거푸집. 준비 열심히 했으니 안 되겠지 통편집 호. 공무원이라고 노는 건 절대 아님. 나를 봐 너무 바빠 절대 절대 아님. 쇼미더머니 우승하고 뭐든 다 할래. 랩 잘하고 춤 잘 추는 충주씨 델라 호.
어땠어요?
잘해요.
안 틀린 버전 처음 듣죠?
열심히 한 게 느껴져요.
어, 그 자이언티님께서 진짜 열심히 준비한 거 딱 느껴져가지고 어, 다 느껴진다고 고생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갑자기 거기서 눈물이 팍 날 것 같은 거예요. 막 저 악플 때문에 막 고생하고 그때 막 잠도 못 자고 밤새고 가고. 근데 자이언티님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오늘 괜찮아요. 슬퍼하지 말고 집에 가면 동물 친구들이 위로해 줄 거예요. <laughs> 근데 난 동물 친구들이 없거든. <laughs> 대기실에서도 머쉬베놈님이랑 내가 진짜 오랫동안 있었는데 막 준비한 거를 들려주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서 머쉬베놈님한테 제 랩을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나요? 했더니 머쉬베놈이 어, 음, 나는 음, 그 심사위원이 아닌데 제가 어떻게 그 랩을 또 듣습니까? 이래서 제가 거기서 그래도 한 번만 들어주세요 그랬더니 아, 해보세요 해가지고 내가 랩을 막 파파파파박 했단 말이에요. 했더니 머쉬베놈이 어 실수만 안 하면은 붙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 진짜 될 수달이구나. 나 뭔가 되는 수달이다 딱 느껴가지고 그래서 나 삼 초보단 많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그래도 쇼미에 참가했던 분들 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모든 래퍼님들, 쇼미 제작진, 작가님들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일도 하고 춤도 추고 랩도 잘하는 충주씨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쇼미더머니 텐을 하지 마요.
Nope.
알았어요. 아, 허리야.
에이, 내 이름 충 to the 주 to the C. 많은 사람들이 나를 주씨 충주시 농장가 영업지. 지금부터 내 이야기 잘 들어봐요. 여러분, 공무원이 한가한 줄 아세요? 아닙니다. 진짜 한번 잘 들어봐요. 시장님 비트 주세요. Let's go!
출근하면 민원이가 쥐지고 받고 비 오는 주말에도 수해받고 유튜브 촬영하고 홈쇼핑 나가서 복숭아 팔고 주문 매진 치고 그 덕분에 나는 먹고 살고 있고 구독자 주려고 사과 농사 짓고 형들 퇴근하고 나는 야근하고 서글프고 열심히 계약 치고 에이 그래도 모두가 날 좋아해서 매일매일 나는 나는 너무.